안녕하세요, 기현입니다. 오늘은 가슴 운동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펙덱플라이, 두 번째 스미스머신 벤치프레스, 세 번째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네 번째 체스트프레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세팅부터 운동 자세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펙덱플라이. 보통은 이제 숫자 5번에 놓고 저는 이제 가동 범위를 좀 더 가져가기 위해 3번에 놨습니다. 무게도 설정합니다. 의자에 앉아서 손잡이를 잡았을 때 팔의 높이가 내 가슴 높이 또는 어깨 선상에 위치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만약에 의자 높이가 맞지 않는다면 다시 세팅해줍니다. 내 팔을 뻗었을 때 팔에서 어깨까지가 일자가 된다 라는 느낌으로 잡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처럼 팔꿈치가 이렇게 내려간 상태가 아니라 팔꿈치가 바깥을 향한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가슴은 항상 하늘을 바라보게끔 가슴을 들어준 상태에서 진행을 해줍니다. 두 번째 종목 스미스머신 벤치프레스. 일단은 바를 먼저 좀 내려줍니다. 그리고 나선 의자 세팅을 하실 건데요. 보통 벤치들 밑에 보면은 이렇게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를 당기면 높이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벨 세팅 하실 건데 바벨은 항상 의자 가운데에 위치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저는 좀 예민한 편이라 항상 가운데에 잘 위치할 수 있게끔 신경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누웠을 때 바벨의 높이는 내 가슴 높이에 위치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항상 손목이 꺾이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요. 손목하고 팔꿈치는 일자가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만약 안전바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안전바를 세팅해 주시면 되고, 필요 없으신 분들이라면 안전바를 제거해서 사용해 줍니다. 세 번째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마찬가지로 의자 밑에 높이 조절 가능합니다. 바벨의 위치는 내려왔을 때 내 가슴보다 2, 3cm 정도 위쪽으로 가면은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손목하고 팔꿈치가 항상 일자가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 체스트프레스. 마찬가지로 의자 밑에 레버를 통해서 높이 조절 가능합니다. 만약 레버가 없을 경우 의자를 기울여서 높이 조절 가능합니다. 손잡이 위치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특히 어깨가 말려서 손잡이를 잡았을 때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은 손잡이를 앞쪽에 위치해 놓고 진행해 줍니다. 손잡이의 위치는 앉았을 때 가슴 높이 또는 겨드랑이 높이 정도 올 수 있게 해줍니다. 그대로 손목하고 팔꿈치를 일자 유지하면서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좋은 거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먹는 미트리꺼 닭가슴살 볶음밥인데요. 이게 진짜 성분이 진짜 좋아요. 탄수화물하고 지방, 단백질 다 골고루 들어가 있고 그렇게 과하지도 않아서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하나에 2,900원 밖에 안 되고 맛도 정말 맛있습니다. 보통 전자레인지에 냉동된 거 그대로 저는 돌려 먹는 편이고 한 4분 30초 정도 돌리면은 딱 괜찮더라고요. 저는 봉지째 이렇게 먹는데 이렇게 먹으면은 설거지도 안 해도 돼서 너무 편합니다. 챙겨 먹기 귀찮고 다이어트 하고 싶은 분들에게 진짜 강추! 안녕. 끝!